자, 그러면은 3강 1차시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 마지막으로 했던 부분이 주관식 연습 문제를 해가지고 재난관리의 단계 해가지고 예방준비, 대응, 수습, 복구 이런 네 단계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부분들은 뭐 상당히 그 기본적인 부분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주관식에 이어가지고 이제 객관식 문제가 나갈 수 있는데, 중간고사는 이제 이런 식으로 문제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아마 나눠드릴 걸로 이제 생각합니다. 물론 기본적으로는 이제 교재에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내겠고, 뭐 수업에 활용된 거는 그 중에서 이제 일부가 다시 문제로 나간다는 걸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게 되면 어떻게 나오냐 그러면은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서 정의하는 재난의 의미. 자, 재난이란 무엇인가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자, 재난이란 하면서 이게 네 가지 나오는데, 이렇게 항상 시험 문제라는 것은 약간 헛갈리게 그냥 비슷한 거를 이제 혼돈할 수 있게 내는 그런 부분들이 많은데, 뭐 시간 관계상 정답을 바로 이제 흘러가게 되면은, 자, 재난이란 국민의 생명, 신체 및 재산과 국가의 피해를 주거나 줄 수 있는 것, 잠재적인 것도 포함된다는 얘기죠, 그죠? 으로 이제 자연현상, 인위현상 등으로 발생하는 재해를 뜻한다. 요게 이제 재난의 정의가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 2, 3, 4번도 이렇게 읽어보시게 되면은 약간 비슷한 내용이에요. 그렇지만은 크게 정의를 하게 되면 이제 첫 번째 항이 이제 가장 맞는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재난에 대한 책무. 자, 책무는 책임과 의무의 그 압축된 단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책무. 그 다음에 행정안전부 장관. 행정안전부 장관이라는 것은 대통령 밑에 총리가 있고 총리 밑에 장관이 있는데, 우리나라의 경찰이라든지 소방을 관장하면서 이제 어떤 안전 쪽을 이제 담당하는 부처가 되겠죠, 그죠? 그랬을 때 행정안전부 장관이 수행하는 역할이라는 거는 이제 행정안전부 장관의 책무는 무엇인가, 이런 말씀이 되겠죠, 그죠? 자, 두 번째가 이제 정답이 되겠는데, 재난 및 안전관리 정책을 총괄 조정하고 국가 핵심 기반 분야의 위기관리 활동을 관장한다는 얘기는 전체를 이제 총괄한다는 얘기로 보시면 되겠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 1번이나 3번이나 4번 보게 되면은 약간 비슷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좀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그죠? 자, 세 번째 보게 되면은 재난관리 단계에 대한 내용으로 인간의 활동에 기인한 인적 기술적 재난, 인간의 활동에 기인한 거예요. 그죠? 발생 원인 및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제거하고 위험 자체를 막을 수 없는 자연재난에 대해서는 위험에 대한 취약 요소를 사전에 제거, 원천적 제거, 사전에 제거, 그죠? 이게 무엇인가 했을 때 이제 경감활동이죠. 그죠? 경감활동이라는 게 또 마찬가지 이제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줄이는 활동이라는 거거든요. 줄이는. 그러면 이제 요거를 어디에 갖다 붙이냐에 따라 가지고 발생 전에 경감하게 되면은 사고 원인을 찾아가지고 그거를 줄이는 게 경감이 되겠고, 발생 이후에 경감이라 하게 되면은 발생 이후에 파급되는 어떤 이제 여러 가지 재난 상황을 줄이는 그거 되겠는데, 여기서의 그 원천적 제거하고 취약 요소를 사전에 제거하는 거는 이제 경감이다. 준비는 이제 그 재난이 일어났을 때를 대비해 가지고 여러 가지 구호물품이라든지 인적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준비하는 거고, 대응이라는 거는 이제 재난 활동이 일어났을 때 즉시적인 대응이 되겠고, 복구는 이제 그 이후에 사후가 되겠죠. 그죠? 요거는 사후가 되겠고, 요거는 현재가 되겠고, 요거는 그 전에 준비는 준비인데 물적, 인적 자원의 준비가 되겠죠. 그러니까 제거한다는 거하고는 안 맞은 거죠. 제거한다는 거는 이제 경감, 줄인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해설에 그 정의가 나와 있죠. 그죠? 자, 자연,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서 정의하는 재난의 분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재난의 분류가 여러 가지 쫙 있었는데 그 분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제 복합재난. 밑에 해설에 나와 있지만은 발생 원인을 기준 자연, 사회, 해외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구분하고 있다. 여러분들이 다른 시험 준비도 보통 하고 있겠지만은 이 세 가지 이상이 보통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는 아닌 것을 찾는 문제가 많고, 두 가지나 한 가지만 있는 것은 이제 맞는 것을 찾는 문제가 많겠죠. 그죠? 이것의 지문처럼 어떤 분류가 있는데 세 가지 이상일 수도 있는데 세 가지에서 세 가지 이상 분류를 하고 있는 거는 아닌 걸 찾는 게 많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론으로 다시 넘어가 가지고 이제 하겠는데, 자, 재난 관련법, 관리 관련법, 국내의 재난 및 안전관리에 관한 제도로서 이제 대표적인 것 해가지고 몇 개가 쭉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자연재해 대책, 지진재해 소하천 정비법, 급경사지 재난 예방관리에 관한 법률, 저수지댐 안전관리 및 재해 예방에 관한 법률, 초고층 자연 지하연계 복합 건축물 재난관리에 대한 특별법, 재해구호법. 요 뒤에 내용들이 다르죠. 기본법, 대책법, 정비법, 법률, 법률, 특별법, 구호법. 이렇게 약간씩 다른 거는 그 법에서 어디까지를 염두에 두고 만들었는지 그런 내용이 되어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기본 위에 예를 가지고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이 있고 그 속에서 대책이 나와야 되겠고 정비가 나와야 되겠고, 그러면서 그거를 이제 기본법에 안 되니까 법률로 지정한다라든지, 그 다음에 특별한 어떤 그 사례를만 가지고 어떤 규모를 정하는 거죠. 규모를 정해가지고 그거에 한해 가지고 하는 경우에는 일반 경우를 초월해 가지고 특별법을 만들어 가지고 하는 이런 사례가 있겠죠. 여러분들 아마 뉴스 보게 되면은 특검 특검 하는 이제 정치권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일반적인 범죄에 대해서는 이제 검찰 활동으로 할 수 있는데, 특별한 경우 아주 독보적이거나 예외적이거나 엄중한 상황에 대해서는 이제 특검을 이제 하자고 이제 주장하는 경우가 많죠, 그죠? 그냥 그런 것처럼 상당히 그 지역사회, 사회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런 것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특별법을 통해 가지고 뭔가 그 컨트롤 하겠죠, 그죠? 자, 우리나라의 재난관리 체계, 자, 국내 재난관리 체계를 보면서 먼저 우리나라를 보고 있는데, 자, 조직은 보게 되면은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일단 제일 위에 대통령이 있어요. 국가 수반이죠, 그죠? 근데 대통령이 있지만은 대통령이 뭐 이렇게 그렇게 디테일한 지시까지 하는 건 아니고 그 밑에 여러 부서가 있겠죠, 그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에는 대통령이 있고 그 밑에 총리가 있고 그 밑에 또 장관들이 있죠, 그죠? 장관들. 그러면서 그 밑에 이제 여러 가지 조직들로 이렇게 나눠지게 돼 있는데, 크게 보게 되면은 대통령을 상위로 해가지고 조직이 나눠져 있지만 이건 행정조직이 되는 거고, 재난관리 체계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중앙하고 지방으로 나누고 있어요. 중앙에서 사고 났을 때, 지방에서 사고 났을 때, 중앙에서 어떻게, 지방에서 어떻게. 왜 중앙 지방으로 나누냐 하게 되면은 중앙 같은 경우는 서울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서울 경기 쪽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큰 그 메가급 도시가 형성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대통령도 이제 중앙에 있고 여러 가지 겹치다 보니까 중앙을 둔 거고, 지방을 나눈 거는 지방에는 각 지방자치단체라는 게 있죠, 그죠? 도에는 도지사가 있고 각 시에는 시장, 군에는 군수, 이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그 재난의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 가지고 중앙하고 지방을 나눠 가지고 그 관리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산에서 나는 재해보다는 바다에서 나는 재해가 좀 많죠, 그죠? 그래서 육상 재난하고 이제 해상 재난으로 크게 나눠 가지고 이제 관리 체계를 구성하고 있다. 자, 뒤에는 요 그림을 이제 작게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간단히 큰 그림일 때 보고 가시면은 좋은 게, 일단 대통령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 밑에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있고 여기에 선이 들어가 있죠, 그죠? 그러면은 대통령 직속이지만은 여기서 관장한다는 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선이 있을 때 중간에 이렇게 끼어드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은 여기 A에서 B로 가는 길목에 A, 요 위로 갈수록 우선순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D가 있고 C가 있다 그러면은 A가 제일 위에 있으니까 A가 제일 탑이 되는 거고, 요 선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D가 먼저 걸리겠죠, 그죠? 그럼 D가 두 번째 가다 보면은 C가 있죠, 그죠? 그러면 C가 세 번째. 또 여기 B로 가는 길목에 누가 있는가에 따라 가지고 그 누가 있는 그 부분이 이제 상위 조직이 되겠죠, 그죠? 그랬을 때 여기 선이 나와 있으니까 중앙안전관리위원회라는 게 대통령하고 중앙안전대책본부 사이에 있는 거고, 그 위원장을 국무총리가 하고, 그 다음에 중앙안전관리위원회 바로 밑에 안전정책조정위원회가 있는데 그거는 위원장을 행정안전부 장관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큰 조직이 있으면은 그 안에 이런 작은 조직이 이렇게 있는 형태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밑에는, 그죠? 중앙사고수습본부가 있고, 그러면서 쭉 내려와 가지고 육상재난일 때, 해상재난일 때 누가 관장하느냐, 이렇게 이제 나눠진 거죠. 예를 들어 육상 같은 경우는 소방청장, 해상 같은 경우는 해경청장, 각 청의 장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서 육상 같은 경우는 이제 시도 긴급 구조 통제단이 하고, 해상 같은 경우는 바다하고 육지하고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광역, 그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다시 중앙하고 지방하고도 이렇게 서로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요 위에 조직이 중앙이라 그러면은 요 밑에는 이제 지방이 되겠다. 그러면서 지방으로 가게 되면은 물론 대통령 총리 밑에 쫙 있고 중앙 밑에 쫙 있지만은 제일 첫 번째 와닿는 게 요 중간에 있으니까 요게 먼저겠죠, 그죠? <clears throat> 시나도 재난안전대책본부가 제일 <clears throat> 위에 되겠고 제일 상위 그룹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본부장이 시나도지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그 밑으로 가게 되면은 뭐 시, 군, 구청장, 좀 약간 하위 조직으로. 그 다음에 다시 그 밑으로 가게 되면은 부단체장, 이런 식으로 가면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육상하고 재난의 해상의 재난을 지원하는 조직으로 이렇게 재난안전관리 조직도가 이제 구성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 요거를 이제 디테일하게 다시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이제 되면은 일단 대통령 밑에 오른쪽에 중앙안전관리위원회라는 게 아까 있다고 말씀드렸고, 위원장이 국무총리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자, 보게 되면은 중앙안전관리위원회 대통령 바로 밑에 있어요. 자, 목적은 재난안전 사회예산 심의 등 안전관리에 관한 중요 정책 심의 및 총괄 조정, 관계부처 협의 조정. 재난이라는 것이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부서 하나만 되는 게 아니고 여러 부처하고 관계되어 있겠죠, 그죠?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떤 태풍의 피해를 크게 입었어요. 그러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학교에 통학하는 학생들이 지장을 받으니까 교육부에서 나서가지고 뭔가 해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재난이 일어난 이후에 질병관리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보건복지부에서 나서가지고 도와줄 필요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재난 수습을 위해 가지고 국방부에서 군인들을 동원해 가지고 뭔가 구호활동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럼 국방부도 나서야 되겠고, 그 다음에 재난이 일어났기 때문에 임시주택이라든지 이런 걸 해야 되게 되면은 또 국토부가 나서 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러 부처에서 나서 가지고 어떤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누가 조정할 거냐, 누가 컨트롤 타워 할 거냐 그랬을 때 중앙안전관리위원회 총리가, 국무총리가 위원장으로 있는 여기서 이제 그 총괄 조정하고 관계부처 협의를 한다. 그랬을 때 구성은 위원장은 총리가 되겠고, 간사라는 건 위원장 바로 밑에 있는 게 간사가 되겠죠, 그죠? 행정안전부 장관이 이제 간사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그 밑에 위원은 중앙행정기관 또는 관계기관 단체의 장. 그러니까 재난만 보게 되면은 사실은 부처의 장이라는 게 동급인데, 예를 가지고 국토부, 보건복지부, 예를 가지고 뭐 여러 가지 부처가 동급인데, 재난으로 딱 갔을 때는 예를 가지고 행정안전부 장관이 위로 가가지고 위에서 이제 다른 위원 간사가 되겠고 이제 위원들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위에 이제 총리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수평 조직이었지만은 재난 상황을 가게 되면은 행정안전부 장관이 위로 올라가 가지고 이제 간사 역할을 해가지고 모든 부처를 이제 총괄하는 거를 담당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워야 이제 강의가 될 것 같아서 조금 일부 치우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주요 업무를 잠깐 살펴보게 되면은 중앙안전관리위원회 주요 업무. 자, 여기 밑에 여기 쫙 나와 있는데 어떤 주요 정책의 심의 총괄 조정, 기본계획, 수립 시행하는 계획 검사 교육훈련, 안전관리에 관한 사항, 이렇게 여기 밑에 쫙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글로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계속 읽어가지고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눈으로 한번 스캔하면서 보는 게 조금 낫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눈으로 한번 싹 읽어가면서 아, 이런 부분들을 중앙안전관리위원회에서 이제 담당하는구나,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번 다 보셨죠, 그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clears throat> 밑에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있어요. 이렇게. 아까는 이제 여기 있었고, 이리로 넘어온 거죠. 그죠? 자, 목적은 대규모 재난의 어떤 수습, 대응이나 복구에 관한 사항을 총괄 조정하고 필요한 조치를 하기 위함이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의 목적은. 그러면서 이제 대규모 재난의 범위는 이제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 재난의 범위를 정하는 이유 자체가 이 정도 급이 되면은 이렇게 한다는 걸 이제 바운더리를 정해 놓은 거죠. 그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 구성을 잠깐 살펴보게 되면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의 구성을 보면은, 그죠? 중앙대책본부에는 차장과 총괄조정관, 대변인, 통제관, 부대변인 등 담당관을 이제 이거는 이제 조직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서 본부장은 행정안전부 장관이 이제 본부장이 되는 거고, 다만이라는 것은 이제 예외적인 경우를 이제 하는 거겠죠, 그죠? 국무총리가 행정안전부 장관보다 위에가 국무총리 되겠죠, 그죠? 국무총리가 범정부적인 차원의 총합 대응이 필요하다고 인정한 경우, 여기서 범이라는 거는 초월해가지고 작은 사태가 아니고 큰 것 같은 경우, 그죠? 그런 경우에는 행정안전부 장관이 국무총리에게 건의하는 경우 국무총리가 중앙대책본부장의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건 어떤 얘기냐 하게 되면은 그 사건의 규모가 너무 큰 거예요. 사건의 규모가. 그랬을 때 그 사건을 총괄하는 급이 있는데 행정안전부 장관의 급으로는 조금 감당하기 어렵다 하게 되면은 예를 가지고 그 내용 자체가 범정부적인 대응이 필요하거나 행정안전부 장관이 국무총리에게 건의하는 경우 국무총리가 여기 나와 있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의 장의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거죠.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제 행정안전부 장관이 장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구성은 이렇게 쫙 나와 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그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번 쫙 눈으로 스캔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보면은 총괄조정, 대변인, 통제관, 담당관 이런 단어들 자체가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일상생활에 접하지 않는 그 호칭들이 되겠죠. 그죠? 예를 들어가지고 총괄조정관 상당히 잘 못 듣는 단어고, 대변인은 가끔 들어요. 그죠? 뉴스에서 뭐 대통령실의 대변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통제관도 잘 안 듣는 단어에 속하고, 담당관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권한하고 기능이라는 게 있죠. 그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의 권한하고 기능은 뭐가 있느냐. 대규모 재난을 효율적으로 수습하기 위해 가지고 관계 재난관리 책임기관의 장에게 행정 및 재정상의 조치라든지 소속 직원의 파견, 그 밖에 필요한 지원을 요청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여기서 이제 재난관리 책임기관 여기 있죠. 그죠? 재난관리 책임기관의 장에게 이렇게 돼 있는데, 재난관리 책임기관이라는 것은 중앙행정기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태풍이 났지만은 교육부가 어떻게 해줘야 되는 게 있고, 보건복지부가 해줘야 되는 거, 국방부가 해줘야 되는 게 있을 수 있겠죠. 그죠? 그랬을 때 그 조직들이 중앙행정기관이 되겠고, 그 다음에 재난은 어느 지역에서 나는 거니까 그 지역의 자치단체 장이 있겠죠. 그죠? 그 다음 지방행정기관이라든지 공공기관, 공동단체 등으로서 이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관이 이제 재난관리 책임기관에 해당한다. 그러면서 중앙대책본부장은 해당 대규모 재난의 수습에 필요한 범위에서 수습본부장 및 지역대책본부장을 지휘할 수 있다. 그죠? 예를 가지고 그 어느 지역에서 사고가 나가지고 그 지역의 단체장이 수습을 하겠지만은 경우에 따라서는 그걸 넘어서 가지고 중앙대책본부장이 그 지역대책본부장을 지휘하는 거죠. 예를 가지고 밑에 지방에서 어떤 사고가 일어나가지고 예를 들어 산불이 일어나서 수습하고 있는데 산불 규모가 크고 하다 보니까 중앙대책본부장이 와가지고 이제 그거에 대해 가지고 여러 가지 다른 지방자치단체나 행정부의 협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수습하는 걸 이제 지휘하는 거죠. 그런 역할도 이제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좀 뛰어넘어 가지고 이제 지방으로 와가지고 지역 재난안전대책본부, 좀 전에 말씀드린 건 이제 중앙이었고 지금은 이제 지역이 되겠죠, 그죠? 자, 목적 보게 되면은 이거는 뭐 크게 위하고 이제 대동소이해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의 어떤 목적하고 크게 다를 바는 없겠죠, 그죠? 근데 단지 이제 다른 거는 이제 관할 구역, 그러니까 지방단체장이 관할하는 구역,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서 그 구성도 조금 작아지겠죠, 그죠? 작아져 가지고 지역본부장이 이제 시도지사가 되겠고, 대책본부는 이제 시군수 구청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직이 위에서는 부처장이 되겠고 여기서는 이제 지방자치단체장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규모가 조금 줄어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1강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